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데브기어의 김현수입니다. 오늘은 델파이 소스코드의 재발견이라는 제목으로 델파이 칠 프로젝트를 최신 버전으로 네, migration 하는 내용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은 한 시간가량 진행할 예정이고요. 네, 진행 중에 궁금한 내용은 question 기능을 통해서 질문 주시면 수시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진행할 내용입니다. 먼저 델파이 업그레이드를 검토할 이유라는 주제로 그 기술 가이드를 진행하기에 앞서 업그레이드를 왜 검토할 가치가 있는지 저와 함께 한 오 분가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코드 마이그레이션 Step by Step이라는 주제로 네, 단계별로 네, migration 프로세스 네, 진행할 내용들하고 migration 시 점검할 체크리스트, 그리고 체크리스트를 작성할 수 있는 가이드까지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데모를 통해서 델파이 칠 브이씨엘 프로젝트를 델파이 십 시애틀 브이씨엘 프로젝트로 네, migration 하는 내용을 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migration에 참고할 정보와 관련된 resource 몇 가지 안내를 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상과 달리 <clears throat> 컴퓨팅 환경 자체는 너무도 빠르게 발전해 갑니다. 컴퓨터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의 눈높이와 요구 수준 또한 빠르게 발전해온 컴퓨팅 환경과 늘 같이 갑니다. 그러다 보니 윈도우 엑스피 또는 그 이전에 멋지게 잘 만들어진 델파이 어플리케이션일지라도 늘 개선의 요구사항이 생겨납니다. 델파이 또한 발빠르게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러한 요구사항의 대부분을 맞출 수 있습니다. 지금은 구체적인 기술 가이드 진행하기에 앞서서 델파이 업그레이드를 왜 검토해야 할 가치가 있는지를 저와 함께 약 오 분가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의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사용자의 피드백은 어떻습니까? 아직 외모가 매력적이라고 사용자들이 말하나요? 충분히 빠르게 작동하고 있나요? 오래된 코드들이지만 여전히 신속하게 유지관리하고 하기 좋은가요? 다양한 장치와 연결하고 향후 확장성을 확보하자는 요구사항이 있거나 반영하고 있나요? 네, 한번 생각해 보길 바라겠습니다. 자, 요즘 사용자들의 외관에 매우 민감합니다. 기아 자동차의 프라이드입니다. 왼쪽은 천구백구십팔 년 모델이고 오른쪽은 이천십오 년 모델입니다. 델파이 오 버전, 오 버전은 천구백구십구 년에 출시되었으니 델파이 오나 칠로 만들어진 윈도우 어플리케이션, 어플리케이션은 왼쪽과 같을 것입니다. 오른쪽은 윈도우 십 기반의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실제 왼쪽에 있는 구십팔 년 프라이드는 지금 이천십오 년 프라이드보다 그 인기가 훨씬 높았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사람들에게는 오래된 구식이고 디자인도 떨어지는 지나간 모델일 뿐입니다. 여러분의 어플리케이션 또한 구십 년대 시기였다면 어렵지 않게 오른쪽과 같이 멋지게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의 델파이는 여러분의 그 브이씨엘 세련된 화면의 브이씨엘 스타일과 애니메이션 효과 등을 적용할 수 있고 윈도우 십의 화면과 작업 미리 보기 등 최신 윈도우 look and feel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구십 년대 가장 빠른 기차는 새마을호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삼백 킬로미터를 우습게 넘는 케이티엑스에 비하기 어렵습니다. 컴퓨팅 환경은 구십 년대 삼십이 비트도 빠르게 생각됐지만 육십사 비트가 일반적인 요즘 더 빠른 성능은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지금의 델파이는 사 기가 메모리 제한이 없는 육십사 비트의 장점을 살릴 수 있고 모든 오에스의 기본인 유니코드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컴파일러가 더 똑똑해졌고 parallel 등 병렬 프로그래밍으로 코딩으로 병렬 프로그래밍으로 성능을 현격히 높일 수도 있습니다. 디비를 사용하고 있다면 이천이 년에 개발이 종료된 오래된 비디이보다 몇 배 빠르고 강력한 파이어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지관리 생산성은 곧 사업성과 직결됩니다. 왼쪽은 구십 년대의 소나타 엔진룸에 비해 이천십오 년의 엔진룸은 훨씬 많은 기술이 있지만 더욱 깔끔합니다. 그리고 웬만한 고장은 전자장치로 차단합니다. 여러분의 소스코드와 델, 소스코드와 델파이도 이와 같습니다. 지금의 델파이에서 생산성 향상 기능은 일일이 소개하기 어려운, 어려울 만큼 너무나 많습니다. Subversion과 Git, Mercurial 등과 같은 소스코드로 아이디이에서 바로 관리할 수 있고 하루에도 수십 번씩 하는 작업을 훨씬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도록 아이디이가 개선되었습니다. 아이디이 자체도 확연히 빠르게 동작합니다. Generics 등 강화된 언어를 사용하면 여러분의 코드가 훨씬 깔끔해지고 audit, metrics 등 품질도 실시간으로 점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App Analytics를 이용하면 사용자의 사용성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외관, 성능, 유지관리, 생산성에 이어 마지막으로 기능의 확장을 보겠습니다. 지금의 자동차는 내비게이션, 핸즈프리, 블루투스, 음악 감상, 비디오 파일 저장 등 다양한 외부 장치와 기술이 연결되고 이것이 당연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의 브이씨엘 또한 앱 tethering을 통해 손쉽게 모바일로 확장할 수 있고 블루투스 beacon과 연결되고 REST, JSON, BaaS 등의 클라우드 플랫폼들과 바로 붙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FireMonkey까지 사용하면 안드로이드, iOS, 스마트워치용 앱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브이씨엘 어플리케이션과 손쉽게 연동할 수 있습니다. 현행 시스템을 고객의 요구사항에 맞추어 발빠르게 앞서 나갈 필요가 있다면 신규 재개발과 델파이 업그레이드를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고민이 될수록 핵심 역량에 집중해야 새로운 결정을 할 수 있, 지혜로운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위험 요소가 가장 적은 선택은 무엇일까? 일정과 비용이 최소인 선택은 무엇일까? 이때 프로젝트와 향후 유지 관리까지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축적된 노하우를 유지할 수 있는 선택은 무엇이고 미래 가치가 확보할 수 있는 선택은 무엇일까와 같은 핵심 영역을 고려하면 델파이 업그레이드가 지혜로운 선택이라는 것이 현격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